벤자민학교 2기 졸업생 성규리입니다. 네, 저는 벤자민학교를 졸업한 지 벌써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벤자민학교 2기로 입학한 후에 건축가 멘토님을 만나고 그리고 캄보디아 건축 봉사활동을 하면서 세상에 도움이 되는 건축가가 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벤자민학교를 졸업한 후에 검정고시를 만점으로 통과해서 명지대학교 건축학과에 장학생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축학과의 5년의 시간 동안 밤샘 작업도 많고 정말 고된 공부를 했는데 저는 올해 2월에 졸업을 하게 되었고 서울에 있는 건축사 사무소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전부터 너무 꿈꿔왔던 일을 하고 있고 너무 즐겁게 제가 너무 신나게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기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가지게 된 거는 제가 벤자민 학교에서 멘토님들을 만나서 제가 정말 잘하는 일이 무엇인지, 뭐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저에 대한 고민의 시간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벤자민인성영재학교는 현재 2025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